자, 오늘은 PTPT의 미니 3집이 발매가 됐습니다. 지난 미니 2집에 이어서 6개월 만에 노래가 나오는 거고요. 이번 앨범은 좀 특이하게 더블 타이틀로 해가지고 노래가 나왔어요. 그 중에서도 오늘 푸키 뮤직비디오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지난 미니 앨범의 타이틀인 SOS가 꽤 괜찮았거든요. 근데 그 앨범에서 수록곡인 Gravity가 또 팬들에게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었어요. 그래서 멤버들의 보컬적인 측면과 음악적인 측면을 잘볼수 있었는데 이번 앨범 어떨지 좀 궁금하고 뮤직비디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렛츠고! 후렴 your 먼저, 나와주고요 음. 어, 멜로디 나쁘지 않은 h 같아 l 베이스라인 확 들어오고, 굉장히 가벼워요. 네. 어. 가볍게 들어가네? 드랍 없이 포스트 코러스에서 뭐 나와줄 것 같죠? 푸키한 멜로디 나와주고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아니 이게 뭐가 안 나와요. 그러니까 되게 가볍고 악기도 진짜 많이 안 나오는데 야 이게 리듬이 근데 좀 맛있어. 되게 리듬이 커요. 되게 그루비가. 와. 1 2 3 4절 a 음. n t t i g o o t h a e o i s blow a kiss. Even so taste we 아 이게 멜로디 라인들이 지금 되게 잘 감기게 좀 설계가 돼 있는 것 같아 이게 박자가 like 이지하게 굉장히 아 정말 정말 심플한 장치였는데요. 이 브레이크가 되게 크게 오네. 오! 오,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오! 오! <laughs> <laughs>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좀 묘해 어, 이 노래를 들으니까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었던 거야? 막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 올해 들었던 노래 중에 가장 가벼운 것 같은데 진짜 가벼운데 그 밸런스는 굉장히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몇개안 되는 트랙으로 사운드를 채우려다 보면은 소스 하나하나가 자기 역할을 진짜 100% 해주지 않으면은 그냥 심심하고 가볍고 그냥 그러고 끝나거든요 와 근데 진짜 진짜 묘하게 그렇게 심심하게 들리 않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드럼 베이스와 약간의 신스 그리고 멤버들의 보컬의 조화. 요게 어 야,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느낌은 되게 되게 좋았어. 근데 확실히 후렴에서 드랍되는 게 아예 없고 1절에도 없고 2절에도 없고 3절에도 심지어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노래를 들었을 때 다른 사람들은 뭐야, 뭐가, 뭐가 이렇게 노래를 들은 것 같지 않은데? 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. 멜로디 라인도 상대적으로 좀 쉬운 편에 속하고 퍼스트 코러스는 되게 후킹하게 나와준단 말이죠 그리고 멤버들의 보컬 음색이 강하게 드러나는 노래도 아니에요 그래서 어찌보면은 되게 슴슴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오히려 트랙이 많이 안나오니까 하나하나를 다 씹어먹어 보면서 그 맛을 느끼니까 어 이렇게 심심하지는 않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전체적으로는 부드럽고 예쁜 사운드를 전면에 내세우면서 뒤에는 약간 뚝심 있는 드럼과 약간은 화려한 베이스 리듬, 이런 것들을 싹 조화를 시켜준 것 같아. 아, 이게, 아, 진짜, 담백하고 깔끔해. 곡의 매력인 듯?